안녕하세요. 동글동글 동글이 여사입니다. 그동안 평안하셨죠? 오늘 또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 네, 오늘은 지난번 손뼉박수로 노래를 부르며 손바닥, 손등, 손끝, 손목 이렇게 네 가지 방법으로 노래를 부르면서 같이 손뼉박수를 쳤는데요. 이번에는 조금 다른 방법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노래는 지난번에 불렀던 노래로 비바람이 치는 바다 그 노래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순서를 좀 알려드릴 텐데요. 지난번에는 어떻게 했는지 기억 한번 해보세요. 비바람이 치는 바다 잔잔해져 오면 오늘 그대 오시려나 저 바다 건너서. 네, 네 가지를 반복해서 했습니다. 이번에는 손 주먹을 위아래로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주먹 가위 보, 주먹 가위 보. 자, 비바람이 치는 바다 잔잔해져 오면 오늘 그대 오시려나 저 바다 건너서. 똑같은 동작으로 하는데 약간 두 번째 할 때는 변형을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잘 보세요. 주먹 가위 보는 똑같습니다. 비바람이 치는 바다 잔잔해져 오면 오늘 그대 오시려나 저 바다 건너서 밤하늘에 반짝이는 별빛도 아름답지만 사랑스런 그대 모습 더욱 아름다워라. 그대만을 기다리리 내 사랑 영원히 기다리리. 그대만을 기다리리 내 사랑 영원히 기다리리. 네, 잘하셨습니다. 어떠세요? 어렵지 않으시죠? 네, 주먹 가위보 기억하시고요. 그리고 손바닥 한번 치시고 그 다음에 또 주먹 가위보인데 살짝 어긋나게 X자 모양으로 주먹 가위보 손뼉 치고 주먹, 가위, 보, 손뼉 치고 X로 주먹, 가위, 보 이런 형태로 반복해서 하는 겁니다. 네, 그러면 오늘 배우셨던 것을 앞에서 배웠던 네 가지 손바닥, 손등, 손끝, 손목, 그 다음에 주먹, 가위, 보, 짝, 주먹, 가위, 보, 짝 이렇게 한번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려우신 분들은 아까 어, 했던 오늘 배웠던 주먹, 가위, 보, 짝, 주먹, 가위, 보, 짝 이걸로 이어서 하시면 됩니다. 네, 그러면 오늘은 어, 네 가지 방법과 또 주먹, 가위, 보, 짝, 주먹, 가위, 보, 짝 이렇게 여섯 가지 어, 동작을 이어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준비 시작! 비바람이 치는 바다 잔잔해져 오면 오늘 그대 오시려나 저 바다 건너서 밤하늘에 반짝이는 별빛도 아름답지만 사랑스런 그대 모습 더욱 아름다워라. 그대만을 기다리리 내 사랑 영원히 기다리리 그대만을 기다리리 내 사랑 영원히 기다리리. 어, 잘하셨습니다. 오늘은 지난번에 배운 네 가지와 두 가지를 합한 여섯 가지를 어, 배워서 같이 노래로 활용을 했는데요. 이 부분을 조금 더 어렵게, 어, 조금 난이도 있게 한다 그러면 손바닥 치시고 그 다음에 주먹 가위 보 짝, 주먹 가위 보 짝, 그 다음에 손등 하시고 주먹 가위 보 짝, 주먹 가위 보 짝 이렇게 어, 이런 방법으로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거는 또 본인들 맞는 어, 레벨에 맞게 응용하셔서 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어떠셨나요? 네, 좀 어렵지는 않으셨나요? 네, 다음번에도 건강해질 수 있는 그런 놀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건강하세요.